형 진짜 진짜 웃기게 전 세계 월드로 해서 그냥 3분?
월드로 해서 한 사람이 찍으면 15초 뒤에 찍는 걸로 합시다.
아니 그럼 이거 막 찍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막 찍어서 만약에 지면은 그것도 큰일 나는 거죠.
<laughs> 오, 긴장되는데 이거?
이제 님 뒤졌습니다 이제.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길래.
아, 체력 깎는 거라네.
멀수록 체력 깎이는 건가?
이게 그거예요. 멀수록 체력이 닳아서 기존 체력 많이 있으면 그게 다 먼저 다는 사람이 지는 건가 봐요.
<laughs> 심지어 전 세계 기준으로요?
그럼요.
얘들아 빨리 언어부터 찾아. 나도 이거 처음 해본데 이거 전 세계? 아니 씨 어디야 여기가? 이거 어딘데? 이거 나라 이름도 모르는 거잖아. 뭐 동남아인가? 아닌데? 아 차를 봐야겠다. 잠만.
중국은 아닌데?
아, 일본이 아니야. 일본 아니야.
야, 어차피 모르는 거 이탈리아만 찍고서 바로 조져버릴까?
영국이라고? 인천이라고? 아니 씨 여기. <laughs> 아 뭐야? 타이머.
제발! 제발!
아 일단 영국에 어딘가 찍지 뭐. 아우 씨. 어 뭐야? 아 내가 동호 형보다 덜 찍은 거야? 아 이렇게. 뭐야 동호 형 어떻게 함?
영국이 아니잖아요.
아니 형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이, 밥이죠.
동네를 보고 나라를 어떻게 하셨지?
바로 이제 글씨체 딱 보고, 어?
<laughs> 그렇지.
바로 가는 거죠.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건 알겠습니다.
벌써 체력이 3분의 1이 날라갔어요.
와 저 데미지 엄청 먹었는데요? 야, 우리 시청자 찬스 많이 써야겠다 진짜. 아 레전드 진짜. 이건 또 어디세요?
여기 어디임?
예? 아니 어디시냐고요?
일단은 달리는 게 중요해. 존나 달려야 돼요.
아니 여기 어디시냐고요 진짜. 스페인이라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걸 보고 어떻게 스페인이에요? 아니 <laughs> 야 이건 진짜 어딜까? 큰 도로, 큰 도로. 야, 이 글씨체 뭐야 이거? 야 이게 어디야? 남양주라고요? 아가리 하세요. 이게 어디야 여기? 그리스?
어? 와, 저거 무슨 글자냐?
아씨
약간 포르투갈 그쪽인 것 같은데?
아테네인가? 잠깐만 이게 최대한 가깝게. 아 잠깐만 여기 뭐 바닷가나 뭐 있나 보자. 아 좀 비켜봐봐. 아 저 나무야 비켜봐봐. 존나 산인데? 아씨. 아 여기 눌러볼게. 졸라 산이야. 과연! 어? 뭐야? 이겼다! <laughs> 동영 세르비아 쪽 가셨는데? 야! 아테네 맞잖아 씨!
오! 아니, 어떻게 아셨어요?
아니 지나가다가 저기 그리스 비슷한 건물이랑 종교적인 사진이 있어가지고 그리스 아니야 했는데 아테네 맞았네.
건물 보고 알았다고요?
건물에 사진이 있어. 사진이 그 홈페이지 주소랑 번호 있어가지고 시청자 거기다 전화했대요. 주소 어디냐고. <laughs> 아 그래갖고 이제 맞췄습니다.
아,
<laughs> 아, 씨발 마세요. 아, 진짜 장난하네 이거. 아, 이거 아니지 이거는. 몽골? 아, 그런가? 보성 녹차 <laughs> 맛이라고요? 아, 잠깐만 일단 가봐봐. <laughs> 아, 진짜 몽골인가봐. 몽골 어딘지 모르겠어.
야, 몽골 갈까, 몽골?
일단 찍는다. 일단 동호 형도 몽골 쪽 막 찍을 거거든. 아, 일단 찍어. 그래 15초 바로 카운트니까. 와! 와, 개 아깝다.
아, 이겼다!
형, 명경기 대 명경기?
명경기 대 명경기? 졸라 깜짝 놀랐네요.
나는 일부러 동호 형도 몽골로 추측하면은 중간에 누르겠지. 그럼 난 좀 밑으로 눌러야지 했는데. <laughs>
아, 근데 너무 딱 봤을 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깜짝 놀라긴 했어요.
근데 몽골로 딱 됐네.
아, 이게 또 뭐야, 어디야?
아니 씨, 여기도 몽골임? 나 여기서 GTA에서 봄. 아니 씨, 잠깐만. 미국 찍으라고? 아이씨, 랠리 느낌으로. 와, 사우디인 줄 어떻게 알아? 이거 어디야? 레바논이래요. 와, 형 뭐예요?
당황하셨어요? 아니, 저기 영어로 아랍어가 있는데 무슨 영어를.
아니 형 저기 가보셨어요?
아니, 아랍어가 있었어요.
저는 이제 미국이라길래 <laughs> 저 북대서양 <laughs> 건너서 찍었는데요.
그래서 몇 킬로 차이 나요?
11,068km요. <laughs> 형이랑 딱 거의 1만 킬로. 자, 이번엔 또 어디? 아, 나 진짜 장난치신가? 아, 진짜 장난을 쳐버리시네. 아, 돌에 뭐 적혀있다고? <laughs> 씨발 PB11 보임? <laughs> 야, 어딘데? 야, 여기 뭐가 있구나. 뭐야 이거? 나프 20, 29? H인가? N인가? N 같기도 하고. 아, 어디,
나도 지금 남미 같아.
아, 어디 쪽을 찍어야 돼? 어디 쪽을? 네팔? 아, 잠깐만, 어디야? 아, 잠깐만. 나 어디야? <laughs>
뭐야, 쟤 못 찍었어? <laughs> 야, 어디야? 아, 인도 쪽 맞았네.
아씨, 아, 못 찍어서 졌네. 못 찍어서.
니, 뭐 했어요?
아니, 긴장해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저 초 시간 때문에.
아, 나는 인도 찍으려다가, 아씨, 남미로 옮겼는데, 아씨.
근데 부탄은 좀 어렵네.
그래서 어디로 찍으려고 그랬어요?
아, 네팔이요. 아, 네팔을 못 찾았어.
네팔.
네팔을. 저기 부탄 바로 옆에 있더라.
될 뻔했다. 자, 다음 가봅시다. 오, 드디어 좀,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폭스바겐.
모나코인가?
독일인가?
이거 뭐야? 유럽 쪽이면 잠시만. 아, 뭔가 영국 빌 느낌 나기도 하고 그냥, 아, 이제 이거는 영국 같기도 하고. 뉴시티, 라시티? 어? 이거는 그 독일? 일단 찍어.
아이, 모르겠다.
어? 와! <laughs> 나이스. <laughs> 룩셈부르크인가봐요. 룩셈부르크. 와, 근데 피 많이 깎았는데? 야, 피 1 차이야, 1 차이. <laughs> 형, 저 차 보고 유추했어요.
저도 지금 독일, 바로 독일 찍으려다가,
형, 근데 피 1 차이예요. <laughs>
네, 1점 차이네요. 아니, 근데 나 되게 잘하는데.
형, 저희 시청자들끼리 엄청 싸우는 중.
저는 계속 아직 시청자들하고 저하고 싸우고 있어요.
<laughs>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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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씨. 또 강원도라 해라 또. 보성 녹차 밭이라 해라 또. 아우토반. <laughs> 이게 뭔 아우토반이야? 뭐가 있냐? 어? 야, 이렇게 쓰이는 표지판 어느 나라임? 트랜스포머 촬영한 곳이라고요? 아씨, 아가리 하세요. 씨, 뭔 트랜스포머 이러고 있네. 아, 이거 쓰이는 표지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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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찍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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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보자. 그리스? 아씨, 그리스 찍어. 가까우면 돼, 가까우면 돼, 가까우면 돼. 과연! 와! <laughs> 대박! 야, 이탈리아 근처였어. 이거 어디야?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뭐 그쪽인가 본데?
형독님, 못 찾았어. 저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한 글자도 안 보였습니다.
저도 글자 안 보고 그 우리 핑크치즈 시청자가 내 말 믿어 그리스 해서 믿었는데요.
야, 동청자들아, 너 분말 안 하냐?
<laughs> 형, 여기는 난리 났어요. 뭐 강원도 철원이니 보성 녹차밭이라니 그냥. 자, 뭘까요? 어? 잠깐만, 일단 최대한 글자 찾아볼게. 잠깐만.
야, 이번에 좀 빨리 찍어야겠다, 이번 판.
찾아볼게. 기다려봐. 일단 글자만 찾아. 이게 동네를 볼 필요가 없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영어가 아닌 것 같은데? 멕시코 쪽이라고? 남미 쪽. 이씨, 지금 멕시코, 멕시코 찍어버려. 어. 어! 와, 개까비! 와! <laughs>
그 다행이다.
아, 형이 813km, 제가 831.
제가 831 아니에요? 제가 졌는데 지금?
아, 형이 졌다고요?
제가 체력이 깎였어요 지금.
아, 이거 내가 이긴 거야? 진짜 근소한 차이로. 아, 오.
아, 개빡친다 진짜.
그래도 형, 우리 뭔가 비슷하게 찍네요. 찍더라도.
아, 자존심 상해.
<laughs> 오케이, 다음.
자, 다음. 저 푸른 초원 위에.
와, 이 뭐야, 뭐 빌리지 고거의 질주야? 야, 근데 딱 봐도 뭔가 미국 같지 않니? 잠깐만. 어? 여기 눈이 왔다. 호주 느낌이라고요? 그냥 캐나다 찍어버려? 아, 유럽 쪽으로? 여기? 핀란드? 그 여기 찍어버릴까? 여기 가운데? 스웨덴이랑 핀란드 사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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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뭐야?
와!
뭐야, 내가 맞췄네? 뭐야, 이겼다! <laughs> 아이, 뭐야.
와, 씨.
아, 근데 시청자들 진짜 대박이다.
아니, 우리 시청자들은 제가 말을 안 들었어요.
형, 거기 보셨어요? 어디 쪽으로 가면 눈 오는 곳?
아니, 나는 그 반대로 간 것 같은데. 나는 글자 한 글자도 못 봤어.
반대로 가니까 눈이 와가지고 그러면 이제 북유럽 쪽 아니야? 이 얘기가 나와서 이거 사이 찍었는데 여기 맞췄네? 아, 형 재밌네요 이거.
그렇게 세계가 재밌다니까.
다음엔 좀 애들 좀 불러가지고 한 3인 4인 한번 해보죠. 팀전으로.
알겠습니다.
예, 형 재밌었습니다. 야, 근데 내가 다시 봤습니다 여러분들. 잘 안 해? 난 잘 몰라. 우리나라 말고는 잘 몰라가지고 님들 다시 봤어요. 대단하신 분들이네.